오늘 전 여러분과 함께 잠언서 십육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 가지고 성공이란 무엇인가 이 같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제목을 한번 크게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공이란 무엇인가? 성공이란 무엇인가? 사람들은 누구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성공을 꿈꾸며 살아갑니다. 더 많이 갖기 원하고 더 높아지기 원하고 더 유명해지기 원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 것을 아무리 많이 가져도 마음에 참된 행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진정한 성공이 이 세상에 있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영국 크리스찬 투데이 알라나 프랜시스가 성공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우리 사회는 목표를 이루거나 이윤을 창출하거나 영향력 있는 안정적 직책을 얻는 것을 성공이라고 정의한다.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성공은 영적인 면에서의 성공이며 이런 면에서의 성공의 의미를 적용할 수 있다. 영적인 면에서의 성공이 진정한 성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우리는 영적인 성공에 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지상에서의 삶은 유한하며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이 영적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이룬 성공의 열매를 다른 사람들과 나눌 책임이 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주님 가운데 잘 되고 형통하게 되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기 때문에 받은 축복을 나, 나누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노인과 바다를 통해서 노벨 문학상을 받은 어네스트 헤밍웨이가 있습니다. 이 노인과 바다가 마지막 작품인데요. 천구백오십삼 년에는 퓰리처상을 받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어네스트 헤밍웨이는 무기여 잘 있거라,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이런 명작 소설들을 집필했고 영화로도 다 만들어졌습니다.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에 공허함을 메울 길이 없었습니다. 네 번이나 결혼을 했고 말년에는 우울증과 폭음으로 정신과 치료를 받았습니다. 죽기 전 칠 주 동안에 정신병원에 입원해 치료를 받고 나왔는데 천구백육십일 년 유월 이십육일 병원에서 나와가지고 육 일 후인 천구백육십일 년 칠월 이일 날 집에 있는 엽총으로 자신을 쏘아 자살했습니다.
만 육십이 세를 십구 일 남겨놓고 그는 자살한 것입니다. 세계적인 문학가로 부귀와 명성을 다 얻었지만 마음의 공허감을 메꿀 길이 없어서 결국 자살로 자기 인생을 마무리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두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이 있고 인간의 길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인간의 길을 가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어딘가를 늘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서 십 장 일 절은 말씀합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야에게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생각하고 계획할 수 있지만 이 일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십구 장 이십일 절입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야훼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그러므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떤 꿈을 갖든지 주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거룩한 꿈을 품고 기도하고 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고 계획한 대로 모든 것이 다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어느 인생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모든 걸 다 마음대로 하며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원하는 대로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요셉은 꿈 많은 소년이었습니다. 그런 꿈만 꾸면 자기가 장차 유명한 사람, 높은 사람이 되는 꿈을 꿨습니다. 그래서 그 꿈을 꾸면서 그 꿈을 가지고 자랑을 했습니다. 형들에게 자랑을 하고 가족에게 자랑을 했습니다. 그래서도 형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요셉이 미웠는데 자기들 앞에서 꿈을 꾸며 자기가 높은 사람이 되고 자기에게 형들이 절한다고 하는 얘기를 하니까 분노했습니다. 창세기 삼십 장 칠 절 구 절입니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는 장차 위대한 인물이 돼서 형들조차 나한테 절하는 그러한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을 자랑삼아 얘기했습니다.
이런 꿈을 꾸었지만은 요셉의 현실은 정반대로 다가왔습니다. 그 꿈으로 말미암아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그는 붙잡혀 구덩이에 던져지고 그리고 애굽의 노예로 팔리게 되었습니다. 열일곱 살 꿈 많은 소년이 하루아침에 꿈이 산산조각 나는 그러한 절망적인 현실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팔 절을 말씀합니다. 그때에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이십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그는 높은 사람이 되는 꿈을 꿨는데 현실은 정반대로 펼쳐졌습니다. 형들이 자기에게 절한다 그랬는데 오히려 형들이 자기를 붙잡아서 노예로 팔아버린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노예로 팔려가서 열심히 일을 해서 그 가정의 인정을 받고 가정 총무까지 되었지만 그것도 잠시 모함을 당하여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 그는 완전한 절망의 나락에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더욱이 요셉이 갇힌 감옥은 일반 사람들이 갇히는 그런 감옥이 아니라 왕의 신하들이 잘못했을 때 왕이 진노하여 집어넣는 그 왕의 감옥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왕이 사면해줘야만 나올 수 있는 그곳에 요셉이 던지게 된 것은 그를 붙잡아놓은 경호대장 보디발이 너는 거기서 평생 있다 죽으라고 그렇게 그를 절망의 감옥으로 몰아넣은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 절을 말씀합니다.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꿈꾸는 사람 요셉은 꿈 때문에 그가 노예로 팔려가고, 그가 노예로 팔려가서도 꿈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나쁜 상황으로 그가 떨어지게 되어서 절망의 감옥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감옥에서도 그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꿈에 붙잡혀 살았습니다. 이 년여 그가 감옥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그의 나이 서른 살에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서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게 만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가 감옥에서 바로왕의 신하들의 꿈을 해먹어준 것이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나중에 바로왕이 꿈을 꿨을 때 그 꿈을 해먹어 줌으로 말미암아 바로왕이 그를 높였습니다. 저 이스라엘에서 붙잡혀온 히브리 노예 소년이 바로왕의 꿈을 해몽해 줌으로 말미암아 하루아침에 당시 최대 강대국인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 절 사십일 절은 말합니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리라, 되게 하노라 하고. 할렐루야. 꿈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십삼 년 긴긴 고난의 시간이 지났지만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신 것입니다. 사람이 꿈을 꾸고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십삼 년의 고난의 세월이 그에게는 축복의 세월이었습니다. 왜? 연단받고 깨어지고 훈련되어져서 높은 지에 섰을 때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애굽의 총리가 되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애굽이 더욱 부강한 나라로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어떠한 절망의 상황에 처했다고 할지라도 절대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말고 거룩한 꿈을 붙잡고 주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전진 또 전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 각자를 위해서 가장 좋은 길을 예비해 놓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기도하고 거룩한 꿈을 꾸고 주의 말씀 붙잡고 나가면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좋은 일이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잠언서 십육 장 구 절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야훼시니라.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절대긍정, 절대감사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인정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큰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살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장 이 절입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야훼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사람들은 자기 모습이 남에게 어떻게 비춰질까 너무나 많은 신경을 씁니다. 사람들이 나에게, 나를 어떻게 볼까? 내 모습이 어떻게 비춰질까? 그래서 불황을 겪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여자 화장품이라 그럽니다. 늘 막 발라서 날 잘 보이려고 자꾸 발라대니까. 또 패션업계 이 옷을 파는 사람들이 불황을 겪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 예로 우리나라 백 대 씨이오 중에 한 사람, 한 분인 에프엔에프의 김창수 회장은 이 코로나 기간에 중국의 매장 천 개를 세웠는데 매년 옷을 팔아서 엠엘비라는 상품을 통해서 옷을 파는, 패션을 통해서 옷을 파는 것이 일조 이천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국 가보니까 북경 한복판 우리 명동 같은 데 이 엠엘비 매장이 있고, 상하이에도 가장 그 한복판 핵심되는 그곳에 이 엠엘비 매장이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이 엠엘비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그 상표인데, 그 미국 상표 가지고 옷을 만들어내니까 너도나도 젊은이들이 바글바글 모여서 옷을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남에게 보여지는 모습을 늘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남이 나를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내 삶이 좌지우지되면 안 됩니다. 자신이 남에게 무시당했다고 하고 자존심 상했다고 말하면 그는 아직도 에고이스트, 이기주의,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사람의 시선보다 하나님의 시선에 관심을 갖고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은 잠깐이요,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잠깐을 택하지 말고 영원한 것을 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 시편 전체의 요절의 결론을 이와 같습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야훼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인정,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들의 길로 가시길 바랍니다. 축복의 길로 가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진정한 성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으면 이 세상 사람이 나를 뭐라 해도 그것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높여주시면 낮출 자가 없고 하나님 낮추면 높일 자가 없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펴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늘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주님을 섬길 때 하나님의 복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또 야훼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야훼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일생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주님께 맡깁니다. 내 생각도 계획도 나 삶도 내 가정도 내 사업도 내 직장도 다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축복의 대로로 열어주셔서 그 삶을 인도해 주시고 놀라운 은혜로 충만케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서 십일 장 삼 절을 말씀합니다. 너의 행사를 야훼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맡기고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을 주시는데 우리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순서가 바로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먼저 내 뜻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뜻, 먼저 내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거룩한 목표가 내 삶의 우선이 될 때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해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 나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입술로만 하나님 사랑합니다, 의지합니다, 이렇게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나의 모든 걸 주님께 맡깁니다. 내 개인도 가정도 직장도 사업도 다 주님께 맡깁니다. 그러면 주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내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결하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뛸 때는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미국에서 교회를 짓는 동안에 정말 많은 고생을 했는데 지금 돌아보면 내가 뭔가 해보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뛸 때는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건축이 더 힘들고 어려워지고 많은 문제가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엎드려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고 놀라운 은혜가 임했던 것을 체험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나의 교만입니다. 고집입니다. 고집과 교만과 불신앙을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주님 나는 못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그때 주님의 놀라운 능력의 손이 나와 함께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 시편 백십팔 편 팔 절 구 절을 말씀합니다. 야훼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야훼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사람을 찾아가고 권력자를 찾아가는 것보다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 더 낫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눈에 보이는 사람을 따라갑니다. 뭐가 더 많은 사람, 더 높은 사람, 권력을 가진 사람을 찾아가서 뭔가 도움을 얻으려고 애를 쓰는데, 여러분, 그것은 잠시 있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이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줄 잘못 서다가 줄줄이 감옥에 가는 것을 우리가 늘 우리가 뉴스로 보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줄을 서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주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양산의 삼양교회 지금 원로 목사님 되신 정영철 목사님, 제가 간증을 듣고 큰 은혜를 받았는데요. 개척교회 시절에 너무 교회가 어려우니까 여기저기 도움을 요청하면서 가서 지원을 요청해서 많은 곳에서 조금 조금씩 도움을 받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떤 교회 여성교회에서 매달 삼만 오천 원씩 지원해 주는데 그 교회에 갔는데 잠시 좀 기다리시라 기다리시라 하면서 뭐가 바쁜지 밖에 세워놓고 기다리게 하면서 여섯 시간을 기다리게 한 다음에, 우리 교회 여선교는 안 그러겠지만 말이죠, 삼만 오천 원을 받고 돌아오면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여섯 시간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삼십오만 원도 삼백오십만 원도 주실 텐데 이제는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자. 그러니까 돌아오면서 회개했습니다. 정말 여섯 시간 기다리면서 삼만 오천 원 받으려고 기다리면서 개척교회 목사로서 아주 자존심이 완전히 무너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사람을 찾아다니지 않겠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겠다. 사람을 찾아다니는 거 다 끊어버리고 엎드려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교회를 부흥시켜주고 부흥시켜주셔서 양산에서 제일 큰 교회가 되게 만들어주시고 수많은 어려운 교회를 돕는 축복받은 교회가 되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려움 당할 때 사람 찾아다니지 말고, 문제를 말했을 때 사람 찾아다니지 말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 반드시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좋은 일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 주신 이 놀라운 기도라고 하는 축복의 도구를 여러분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엎드려 부르짖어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놀라운 일을 펼쳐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 맡기면 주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찬양대가 주님께 맡기라는 찬송을 했는데 보세요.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육 절을 말씀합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일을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할렐루야. 근심 걱정하지 말고 맡기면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의 시인이자 사상가인 랄프 왈도 에머슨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일곱 대 목사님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목사님이 일곱 대 계속 목사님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그는 성공의 법칙 등 성공에 대한 책을 쓰고 또 많은 저서를 냈는데 이분이 성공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했는가 그 몇 구절만 소개하겠습니다. 성공이란 지혜로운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것. 여러분 자신 한번 살펴보세요. 정직한 비평가로부터 찬사를 받고 거짓된 친구들의 배신을 견뎌내는 것. 다른 사람들의 가장 좋은 것을 발견하는 것. 우리는 우리 한국 사회는 나쁜 것만 찾아내갖고 서로 비난하는데 정반대입니다. 당신이 살아있기 때문에 한 생명이라도 편하게 숨 쉴 수 있었음을 아는 것. 여러분 이와 같은 정말 하나님께 인정받는 성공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시각장애인으로 절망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지만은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꿈을 품고 모든 것을 이겨낸 버클리 대학의 김치국 교수님, 이름이 김치국이라서 벌써 많이 웃으시는데, 그 아버지가요, 김치가 세계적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일부러 아, 아들 이름 김치국으로 졌다 그래요. 천구백팔십이 년에 선천적 심장병을 앓고, 앓으며 태어났습니다. 세 살 전에 수술하셨기 때문에 아이가 심장에 고, 고통을 느끼면 병원으로 업고 뛰어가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세 살이 되어 수술하게 되었는데 수술 중에 산소 과다증으로 말미암아 각막에 손상이 생겨서 영구적으로 시력을 잃게 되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심장은 나았는데 심장 때문에 아이가 숨이 가빠서 막 자다가도 막 헐떡거리고 숨이 막혀 죽을 고비를 넘겨가면서 겨우 수술을 받았는데 이젠 앞을 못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온 가족들이 눈물로 기도합니다. 심장을 겨우 이제 고쳐봤는데 앞을 못 보면 어떡합니까? 눈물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아이가 숨도 쉬지 못하고 힘들었을 때 괴로움을 잊었느냐? 이제 아이가 생명 위협에서 벗어나지 않았느냐? 그래서 그날부터 원망, 두려움, 불평을 내려놓고 넘치는 감사의 삶을 살기로 했습니다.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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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의 고백을 드렸습니다. 부모님의 사랑으로 아이가 자라나면서 앞을 보지 못하니까 무엇을 아이에게 배워줄까 하는데, 아이가 그 집에서 누가 피아노 치는 소리를 듣고 관심을 가져서 어릴 때부터 피아노를 가르쳤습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 점자 악보를 가지고 보면서 연습하고 피아노를 치는데 전국 피아노 학생 경연대회에서 당당히 일 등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아이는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반주를 하면서 앞을 보지 못했지만 교회 성도님들의 사랑을 받고 자라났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 손에 이끌려 기도원에 갔는데 예배드리는 도중에 정전이 돼버렸어요. 정전이 돼버리니까 피아노 반주자가 반주를 못하고 멈춰섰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친구가 네가 나가서 반주 좀 해라. 그러니까 이 초등학생이 나가서 반주를 해서 깜깜한 아무것도 못 보는 데서 애가 반주를 하니까 찬송을 부르면서 그들이 큰 은혜를 받고 불이 온다 보니까 앞을 못 보는 아이가 반주를 한 거예요. 그때 김치국 교수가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난생 처음 느껴보는 황홀함이었어요. 어둠이 저에겐 빛으로 다가왔습니다. 할렐루야.
모든 사람은 어둠 가운데서 헤매고 있을 때 이 치국이 혼자서만 당당하게 나가서 예배 반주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절망 가운데 긍정적의 긍정의 마음, 긍정적 마음을 가지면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한국에서 나의 꿈을 다 펼칠 수가 없기 때문에, 때문에 내가 미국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으로 건너가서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일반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옆에 있는 사람들이 도와주고 해서 시각장애인이지만 영어를 배우고 영어 테이프를 들으면서 그가 공부를 하고 하여간 피눈물 많은 노력을 통해서 보스턴에 있는 버클리 음대에 진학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딱 음대에 진학하고 보니까 그가 하는 그 실용음악이 작곡 편곡을 전공을 했는데 다 컴퓨터로 되는 것이에요. 컴퓨터로 진행을 해야 되니까 이 맹인을 위한 컴퓨터를 구해서 그거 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는데 음악과 컴을 통해서 작곡과 프로듀싱을 하게 되었고, 이를 통해서 본인이 점점 점점 더 깊이 이 자기의 가진 재능을 더 발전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수업에서 내주는 과제를 해나가는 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도 두려움은 없었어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제 주위에 늘 도와줄 사람들을 붙여주셨고 해낼 수 있었죠. 시각장애로서는 정말 그 전에 그런 예를 본 적이 없, 없었는데 우수한 성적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명문대학인 뉴욕 대학교에서 음악 기술과 영화음악을 전공해서 졸업한 후에 글로벌 음반사인 이엠아이의 자선음악 제작에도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타고난 성실함과 끈기, 타고난 음악적 재능으로 인정받아서 결국 그가 버클리 대학, 자기가 졸업한 버클리 대학의 뮤직 테라피 전임교수로 초빙을 받았습니다. 교수가 된 거예요. 할렐루야! 버클리 음대 로저 브라운 총장이 말합니다. 이 김치국 교수는 헬렌 켈러의 스승 설리번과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오 년 동안 버클리 음대에서 얼마나 열심히 노력을 하고 또 학생들을 가리키고 학술 연구를 했던지 오 년 후에 창조적 학술공헌 교수상까지 받았습니다. 지금 버클리 음대에서 일곱 개 나라에서 온 이십여 명의 시각장애인들, 특별히 음악재능을 가진 자들에게 작곡, 편곡, 녹음, 믹싱, 실용음악 전 과정을 가르치고 있고, 또 이 밑에서 배우, 졸업한 아이, 학생들이 미국 전역에 나가서 탁월한 연주자로서 미디어 전문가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환경을 탓하지 아니하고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할 수 없는 것에 시간을 허비하지, 허비하지 않고 내게 주신 능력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했던 김치국 교수의 고백입니다. 미국의 속담 중에 삶이 레몬을 주면 레모네이드를 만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레몬은 굉장히 시잖아요. 레몬을 그냥 먹으면 마냥 신맛이 나지만 거기에 설탕과 시럽을 섞으면 맛있는 레모네이드가 되듯, 힘든 일이 있다면 믿음으로 그 사건을 새콤달콤한 레모네이드로 만드세요. 저에게는 시각장애를 가진 삶은 남들보다 좀 불편할 뿐입니다. 저는 늘 problem, 문제에 초점을 두지 않고 솔루션, 해답에 초점을 둡니다. 그런 그 문제는 제 삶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끼치고 그 문제를 쉽게 헤쳐나갈 수 있게 하나님은 늘 주위에 도와줄 사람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둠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제 꿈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꿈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앞도 못 보는 분이 이렇게 음악을 잘해서 미국의 대학의 정식 교수가 됐습니다. 우리 둘은 멀쩡히 뜨고 우리 뭐하고 있는지 저 부끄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 안에서 거룩한 꿈을 가지면 꿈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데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전진 또 전진 또 전진해나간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거룩한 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개인에 대해서, 자녀에 대해서, 직장에 대해서, 사업에 대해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거룩한 꿈을 가지고 주님의 손에 붙들려 귀한 역사를 이뤄나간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